하는 부분은 어, 일단은 무조건 대본을 좀 제일 최우선으로 선택하고 네, 제가 정말 이거를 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지 네, 그 제 마음에 좀 많이 따르는 편입니다.
네네.
네.
오, 마음에 따르는.
네. 원태민 배우님 본명 활동명. 제가 좀 빨리 말하면서 최대한 많이 대답을 해볼게요. 네.
어, 아, 천천히 하셔도 돼요. 뭐 오늘 뭐 끝을 안 낼 생각이니까 저희는.
아, 그래요? 아. 아. <laughs>
네. 뭐 굳이 우리에게 끝.
아, 저야, 저야 좋죠.
아, 그래요?
<laughs> 근데 그, 괜찮으세요?
어, 그러면 한번 소송 한번 벌려볼까요, 우리?
괜찮으세요?
예. 예.
아, 네. 본명, 활동명 어떤 게 더 좋으세요? 아, 제 본명도 아세요? 제가 이게 본명이 아닌 건 아세요?
알죠?
오, 오, 그러면 과연 나의 본명은?
조금 갑자기 물어봐서 헷갈리는데. 전, 자, 원, 흥, 홍, 홍, 허, 히읗이신데?
<laughs> 어, 네. 아, 아, 여기 보지 마시고 여기 여기 써주지 마세요. <laughs> 네.
일단 빨리 넘어가 봐요. 생각 좀 하고 있어요.
네네. <laughs> 어, 뭐야, 뭐야, 뭐라고요? <laughs> 아, 네. 아, 제, 제 그 본명이 형훈인데, 네.
예, 예, 예. 아, 형은 히읗이, 아, 예, 예.
네, 원형훈이라서 그래서 어, 이 팬미팅의 이름을 사랑의 형태라고 지은 이유가 거기 있어요.
아, 사랑.
왜, 왜일 것 같아요?
죄송한데 지금 저의 눈을.
네. <laughs>
저 선생님, 저 이럴 거면 저 페이 좀 더 받을게요. 이거 지금 조사를 해와도 해와도 끝이 없네, 이 양반.
아, 아, 여러분 사랑의 형태라고 지은 이름이 왠지 아세요? 네? 뭐야? 어떻게 알았어? <laughs> 아, 이거는 제가 공개를 안 하고,
제 페이 팬분들한테 나눠드릴게요.
아, 네, 사랑의 형훈 태민이라서 진짜, 아, 짓고 난 뒤에 와,
음, 너무 잘 졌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어.
<laughs> 그냥 갑자기 밤에 자다가 약간 뭐 메모장에 여러 가지 후보가 있었어요.
예.
네, 뭐 첫 만남, 뭐 함께하는 처음, 첫 가을 막 이런 것도 있고, 아, 진짜 엄청 많은데 짓는 순간 이거다.
어. 예, 예. 네네. 예, 예. 이거다.
<laughs> 형훈 태민 형태다.
이거, 야, 이건 형훈이가 해야 된다.
네, 네, 네. 뭐 진짜 이거는 그래서 아 결국 예. 그래서 본명 활동명 어떤 게 더 좋으세요?
예.
하면 둘 다 좋다는 말입니다. 네.
어, 둘 다 좋다.
네.
예.
네. 어, 앨범 내고 음, 음방 돌 생각이 있어요? 음방?
음악?
<laughs> 음방 뭐, <laughs> 네. 아, 네. 뭐, 저 주변에 또 아이돌 친구들이 몇 명 있기 때문에 한번 물어볼게요.
어,
네, 아이돌 친구들한테 어떻게 뭐 하면 되는지. 네.
어, 약간 음방하면 가자 그
네. 네. <laughs> 아이돌?
아, 예. 음방을 하면 원래 사실 그 마지막에 그 포인트 엔딩 요즘 그거 있잖아요.
음. 아.
그 포즈가 혹시 예, 마지막에 이렇게 탁 노래 부르고
아, 네. 아. 맞죠?
<laughs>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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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아, 네. 아, 제가 이거는 한번 아이돌 친구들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아.
네.
어, 맞아요. 아, 거기에 뭐 윙크도 있고 뭐 이것도 있고 뭐 많은데 그 살짝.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길 가다가 배우님 카드 주우면 얼마까지 써도 돼요?
<laughs>
오,
자, 카드.
이거 근데 백 원만 써도 저한테 알람이 오거든요? 그래서 뭐, 뭐, 일단 신고하지 않을까? 모르, 아니, 그러니까 누가 주워갔는지 모르니까. 근데 아니, 팬분인 거 알면 뭐 마음껏.
오, 어, 마음껏?
네. 네.
한도 없이 그냥?
아, 한도가 있어요, 카드에.
카드 자체에 한도가 있군요.
네. 네, 그 안에는 괜찮아요. 네. 카드 자체 한도가 걸려 있어서.
아, 혹시 뭐 민생지원금만 들어있고 뭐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그, 아니,
그건 아니고. 예. 아, 예.
네, 그래서.
카드 자체에 한도가 있어서. 네, 여러분들 우리 태민 씨 카드 주시면 마음껏 쓰시고 이제 저기 가시면 돼요.
네네, 그건, 네, 네, 네. 네. 네.
신고 당해가지고.
네.
예. <laughs> 어떻게든 무기징역이야, 결론은.
<laughs> 사투리로 지금 기분 말해줘.
어, 사투리로.
진짜 행복하다.
어, 정말.
<laughs> 어, 그리고, 음, 우리 언니 갱년기 치료제. 고맙습니다.
이 질문 누구야, 이거?
어, 어, 일 층 에이 구열 십오 열 이 번이요. <laughs>
A구역 십오 열 이 번 누구예요, 누구?
아, 예, 아, 네, <laughs> 갱년기 치료제.
아, 어머.
아, 제, 아, 제가 영광입니다.
언니 어디 계세요, 언니?
영광입니다. 네. 잘 치료되셨으면 좋겠어요.
저 언니 저거.
네. 네, 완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언니 갱년기 말고 다른 병이 조금 있으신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아우, 생기가 확 돌았어요, 지금. 아주 보기 좋아.
어, 그리고 대구 단골 맛집 알려주세요.
아, 또 대구 출신이시잖아요.
아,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나? 아, 이거는 비밀이고. 어. 아니, 아니, 아. 아, 이거 진짜 공개하면 안 되는데. 구공탄. 아, 말했어요?
<laughs> 언니!
그 중에서 그 평리동에 있는 거. 어, <laughs> 거기 맛있다. 거기 진짜 맛있다. 근데 거기 웨이팅 너무 길더라, 요즘에. 잘 못 간다. 아, 그래, 그래.
언니 죄송한데 언니 갱년기 말고 다른 게 있으신 것 같다고요 지금.
아.
검사를 한번 해봐요. 지금 저 언니 지금 맛집 얘기하니까 언니 먹는 걸로 푸세요.
<laughs> 아, 네, 거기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딴 데도 제가 저기 제 그 맛집 지도가 있으니까
오, 맛집 지도가 있어요?
거기 한 천 개 있어요. 네.
아, 먹는 걸 워낙 좋아하시나 봐요?
좋아하는데 이제 자주 맛있는 걸 못 먹으니까 그래서 한 번 먹을 때 진짜 맛있는 걸 먹으려고 가고 싶은 곳이랑 갔던 곳이랑 여러 군데를 좀 표시해서.
오, 오호.
네.
그러면은 뭐 어떤 음식을 좋아하고 뭐 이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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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요즘이요? 요즘 좋아하는 음식? 요즘은 어, 집에서 혼자 소고기 그냥 구워서 좀 먹고, 네, 그 식단, 식단 많이 먹고, 지금은 뭔가 어, 저당 엽떡 나왔다던데?
어, 소고기 구워 먹고. 음. 어떤 거요?
저당 엽떡.
저, 저, 저장 엽떡이요?
엽떡 저당.
저당? 당이 적은 엽떡?
어, 당, 당 적은 엽떡. 예.
아, 매운 거 좋아하세요?
아니야. 어, 근데 뭐, 어, 예, 좀, 어, 좀 먹어요. <laughs> 네.
조금 먹어요?
네, 뭐 많이는 아닌데, 그래도, 네.
어, 맵지. 예, 오, 저당 엽떡.
네, 그래서 한번 또, 네, 그것도, 예, 유명하고, 어,
너무 다르네요. 소고기랑 저당 엽떡이랑.
<laughs> 어, 음, 그리고 태민이가 생각하는 사랑의 형태는, 어,
고기. 태민이가 사랑하는 사랑의 형태는?
어, 이게 모양이 정해져 있지 않잖아요. 사랑은 눈으로 이제 보, 보지, 볼 수도 그리고 만질 수도 없는데 그게 느껴지니까.
그죠. 맞아요. 음.
그래서 제가 느끼는 그 여러분들한테 느끼는 그 감정들이 저한테 저는 진짜로 느껴지기 때문에 이런 눈빛에서, 예, 그냥 응원하는 목소리에서 다 느껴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사랑의 형태라고 생각해요. 어떤 모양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네.
오.
네. 네.
예, 지금 방금 뭐 눈빛이 아주 찌릿찌릿했어요.
<laughs> 어, 여기 안 보이는 데도 있는데.
오, 진짜 많이 붙여주셨어요.
그니까요.
야, 뭐, 뭐 아르바이트 경험 있나요? 이런 것도 있고.
아르바이트 경험 엄청 많아요. 어디 있어요? 어, 뭐.
오, 비구요. 구 열.
네, 아르바이트 경험 많죠. 엄청 대학생 때 계속 아르바이트 했었어서 카페에서도 하고, 그리고 이자카야에서도 하고.
음. 오, 그래요?
네.
오, 근데 주로 약간 비주얼이 필요한 그런, 그런 알바.
아니요, 아니요. 그냥 계속, 예, 그냥, 예.
오, 아유, 사장님이 너무 좋아하셨을 것 같은데 님이 오시면 약간, 어, 약간 손님이 수직 상승할 것 같은 그런, 제가 근처에 있었다면 맨날 갔을 것 같은 그런.
어, 좋아하시긴 했어요. 네. <laughs>
저는 알바 시키면은 주방으로 빠지거든요.
아, 주방도 저도 했었어요.
어, 주방도.
주방도 막, 예, 그냥 어릴 때 이것저것, 예, 알바 많이, 네.
아, 안 하신 알바가 없고. 아, 아르바이트에서 번 돈으로 그럼 어떤 거를 하셨나요? 돈 모아가지고.
어, 아, 돈 모아서요?
예, 예.
그때 그 저 혼자 유럽 여행을 간 적이 있는데, 네, 스물여섯에 그때 아르바이트 모아서 그때 돈 모아서 가고, 그리고 뭐 용돈 쓰고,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야, 역시. 오, 대단한 건실한 청년이네요.
음.
보통 알바비로 놀 생각만 했는데.
<laughs> 최근에 가장 설렜던 순간은, 어, 이건 진짜 지금인 것 같은데요?
어, 궁금해요. 어?
네, 진짜로. 지금 거의 아침부터 약간 각성 상태예요. 제가, 제가 어제 열 시쯤 누웠거든요?
예.
근데 그거 아세요? 그,
뭐, 저 모르는 거 자꾸 질문하지 말아주세요.
아니, 아니, 눈, 아, 아니, 눈은, 눈은 이제 감고 이렇게 있는데, 그 머릿속에 그 생각들이 막 내일 그것들이 다 돌아가고, 약간 머리는 깨 있고 눈만 감은 채로 정말 그 몇 시간이 지나.
<laughs> 현이가 지금 머릿속에 계속 있거든요. 오. 정신이 약간 말똥말똥한 그런 느낌?
네. 네, 그래서 일어나서 시계 보니까 열두 시 반, 막 시계 보면 두 시 막 이랬는데, 하, 자야 돼, 자야 돼. <laughs> 그래서 뭐, 어, 진짜, 그, 그래서 어제부터 지금까지 약간, 예, 완전 이렇게 심장이 제일 좀 설렜던 순간인 것 같아요.
오. 야, 어.
잘 주무셨어요?
예.
아, <laughs>
<laughs> 예, 예, 예. 저는 잘 잤습니다.
다, 다행이네요.
예, 예.
<laughs> 네, 네.
예, 예, 예. 아유, 다행, 다행입니다.
아, 네.
무슨 질문이 나올지 모르겠어. 너무 무서워. <laughs>
어, 태명과 태몽.
자, 어, 태명 그리고
아, 이거는 엄마한테 물어보고 말해줄게요. 네.
어, 보통 지금까지 살면 한 번쯤은
아, 제가 들었는데, 아, 무슨 구슬이 나왔다고 들었는데, 네.
구슬,
한번 제가 근데 이거는 명확한 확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네, 제가 한번, 이거는 제가, 네.
구슬. 그, 그거를 어떻게 나중에 어떻게 알려주시려고?
아, 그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나중에, 네, 준, 그리고 말씀드릴게요.
예, 아, 예. 자, 그리고 또, 어, 정말 사랑에 대해서 많이 또 궁금해 하셨고, 어, 야식도 궁금해 하시고, 어, 싱글 녹음 비하인드 뭐 이런 것도 궁금해 하시네요.
그쵸. 어, 맞아. 비하인드 영상 나왔죠. 네, 비하인드 나왔고, 그 다음에 길 가다가 돈 뺏기는 태민이 팬을 봤다.
네네네네네. 네. 또
태민이의 반응은? 어,
돈을 왜 빼? 전이는 안 뺏길 것 같은데.
<laughs> 아, 어, 바로 그냥 자, 자중하시죠.
자, 돈 뺏기는 가지고. 오,
네.
자중하시죠.
아, 네.
어, 방금 잡은 건 뭐였어요?
손, 손 이거.
아, 손을 이렇게, 아, 때리려고 하는 그 손을 이렇게, 어, 자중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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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중하시죠. 뺏지 마시죠. 네, 바로 그냥, 네, 이렇게 하고.
오, 오. <laughs> 자중하시죠, 굉장히. 예.
<laughs> 아, 네.
<laughs>
<laughs> 그렇게 할 것 같고.
아주 건실한 청년 같은 멘트였어요.
<laughs> 어, 네. 팬미팅 준비하면서 기대됐거나 걱정됐던 점은? 어, 걱정됐던 점은 일단 제가 준비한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좀 어떻게 다가갈지 그런 것들이 좀 걱정됐고, 그리고 어, 제가 웃기긴 한데 막 엄청 웃긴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막 주도해서 웃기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잠시만요.
네.
웃기긴 한데 라고 하신 거예요, 지금?
네. 네, 그거는 뭐, 네.
어, 어떤 식의 웃김인지 혹시 살짝.
어, 그러니까 주도해서 좀 하는 친구가 있으면 그 무리에 다 성향이 있잖아요, 뭔가.
예, 예. 예, 예.
주도해서 이렇게 막 대화를 이끌어나가고 웃기는 친구가 있으면 저는 이제 옆에서 어, 이렇게 한마디씩 하면서 그거를 웃음을 증폭시키는 거죠. 네.
오. <laughs> 약간 아무도 동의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만
그렇지 않나요? 아, 맞아요?
어떤 남성분 한 분이 대답하신 건데.
<laughs> 아, 맞아요. 저 같이 드라마 찍었던, 네.
오!
네.
<laughs> 이렇게 집중되는 거 원치 않았을 텐데.
아, 아, 미안.
<laughs> 그러게 왜 대답을 해가지고 이 양반아 왜 나대가지고.
<laughs> 네네.
<laughs> 어, 드라마직도 하신 분들이 같이 오셨어요.
아, 질문이 뭐였지? 그래서? 아, 아, 그래서. 아, 네. 그래서 그게 좀 걱정됐고, 그리고 팬미팅을 했을 때 여태까지, 어, 저번에도 만나 뵀을 때도 이제 네 명이서 했었어요.
네. 예, 예.
저번에 비의도적 연애담, 그리고 내 손 넣어라는 드라마를 찍으면서 많이 사랑해 주셔서 그때도 이제 역할이 다 있었거든요.
음? 네, 예.
찬이가 좀 이제 진행 좀 잘하고, 그리고 도우 같은 경우가 좀 저보다 조금 더 웃겨가지고, 어, 비슷한데, 비슷한데, 네, 이제 좀 결이 다르죠.
어. <laughs> 그 웃김이라는 거에 그, 그게 어떤 건지는 알, 알고 계시는 예, 예, 예.
네. 네. 아, 아, 근데 제가 번데기 앞에서 주름을 잡았네요.
어, 뭐요?
죄송합니다.
아, 아유, 아닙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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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너, 너무, 네.
<laughs> 아유, 아, 예, 예.
잘 보고 있습니다. 유튜브도, 네, 유튜브도, 네.
제가 하는 캐릭터의 이름은?
네. 근데 그거 알아요. 홍대 포차에서 하, 그, 하, 찍었잖아요. 맞죠? 유튜브 영상.
홍대 포차라니요?
아, 아니요. 아니, 그 포장마차에서 그,
그거 굉장히 옛날 건데.
그니까 너무 좋았어요. <laughs> 너무 재밌게 잘 보고 있고, 제가, 네, 아, 진짜.
오호, 방법을 찾아냈어요. 예, 여러분, 제가 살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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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얘기했죠?
예.
아, 아, 네, 아, 아, 그치, 맞아. 도우가 그래서 어 비슷해요. 거의 비, 웃김 지수가 비슷한데, 근데 이제 또 이렇게 툭툭 치는 게 있고, 저도 이제 거기 같이 좀 어, 어떻게 보면 찬이 뒤에서 이제 다 묻어가는 거죠. 그리고 서훈이 형은 저희 중에 제일 긴장을 하기 때문에 그 형님은 이제 뭐 논외고, <laughs> 그래서 그 각자의 포지션이 있었는데 이제 혼자
오. 어, 거기서도 논외가 있군요. 너무 기대됩니다. 그 사람 정말 얼마나 안 웃긴 사람인지.
<laughs> 귀여워요, 귀여워요. <laughs> 확실한 건 저보다 재미없어요. <laughs> 그건, 그건 확실해요. <laughs> 그건 진짜 확신할 수 있어요. 네, 정말로. 네, 아, 아, 형님, 형님 죄송합니다. <laughs> 영상 이거는 편집해 주세요. 네. 아, 너무 친해서, 네, 넷 다 너무 친해가지고, 네, 그래서 그런 게 좀 걱정됐고 기대되는 점은 어, 처음으로 이제 또 한, 혼자 하다 보니까 음, 여러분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좀 더 다 볼 수 있고 좀 온전히 느낄 수 있겠다.
예, 예. 음.
약간 그렇게 해서 어, 이 순간이 너무 기대됐습니다. 네.
아, 지금도 아, 진짜 계속 설레하는 게 이게 옆에서도 느껴질 정도로 오늘 팬미팅을 정말 굉장히 즐기고 계시는 느낌이에요.
어, 네, 도파민이 완전 네.
<laughs> 어, 예, 다음 질문 또 한번 또 찾아볼까요?
<laughs> 어, 정신이, 네. 네, 좋습니다.
아, 어려운 질문도 많아요. 뭐 사랑이냐 우정이냐도 있고.
어, 음악 방송 나갈 생각? 아, 이건 아까 했던 거고.
음, 그리고 일이 갑자기 하기 싫어질 땐 뭐, 뭐 하는지 뭐 이런 것도 궁금해 하시고.
네. 어, 일이 하기 싫어질 때,
네.
아, 해야죠, 그래도. 아, 그럼 해야죠. 네.
재미가.
<laughs> 아니야. 어, 뭐 하세요, 그러면?
아, 일이 하기 싫어지면 <laughs> 그치, 그만 질문.
네. 네. <laughs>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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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저한테
제가 의존하는 거예요.
아, 근데 저는 또 재밌는 일을 해가지고, 예, 일 자체가 재밌어서.
아, 네. 아, 그쵸. 아, 저도요. 네. 저도 이 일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 재밌기 때문에. 네.
그쵸.
네, 그래서, 네.
예.
네.
재밌는 분이신 것 같아요.
<laughs> 늘 멋진 역을 잘 소화했는데, 악역이나 찌질이 역도 하고 싶은지.
어, 찌질이 역할?
오, 찌, 악, 사채업자, 내연남, 뭐, 악역 많이 했는데? <laughs> 악역을. 아, 그리고 그, 왜 우수제인가에서는 국회의원 망나니 아들.
어, 그쵸, 그쵸.
네. 아, 그쵸. 근데, 어, 늘 악역을 한번 좀 제대로 된 악역을 한번 도전해보고 싶긴 해요.
오, 제대로 된 악역.
뭔가 정말 운, 입은 웃고 있는데 그 서늘한 느낌 있잖아요. 사이코패스? 사이코패스. 어, 그런 건 아니면 뭔가 좀 무서운.
오,
뭔가 제가 웃지 않으면 진짜 무섭거든요. 지금 나오나요, 여기?
지금 해달라고요?
지금 나오고 있어요? 영상?
영상 나오고 있어요.
무섭죠? 서늘해, 서늘해지지 않았어요?
너무 무서워.
아, <laughs> 맞아.
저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 지금.
아, 아, 네, 네, 그런 역할을 또, 네.
어, 오. 아니, 근데 저도 지금 영상을 보는데 여러분들하고 같은 마음으로 그냥 영상이 재밌네요.
어, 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영상이 너무 재밌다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저도 보고 싶은데 더 빨리 이게 좀 delay가 있으면 빨리 돌면 보일 텐데
아, 예, 예. 어, 어.
아, 안 보여.
아.
그래서 거의 잔상 잔상. 어!
어.
아, 이렇게 나오구나. 아, 아, 네.
예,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음, 네, 알겠습니다.
예. 어, 방금 되게 찌질한 느낌이었는데 그거 보여주시려고 일부러 하신 거죠?
아니, 아니, 의도한 건 아니고요.
찌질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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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어, 네, 네.
의도한 건 아니었어요. 예. 어, 많은 걸 저, <laughs> 제가 봤을 때 정말 많은 걸 보여주고 계시네요, 오늘.
아, <laughs> 네.
자, 또 몇 가지 한번 오늘 우리가 끝을 안 내기로 했으니까 뭐 현장에서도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또 물어봐 주세요.
좋아요. 네. 네.
예. 뭐 저니님, 네네.
프롬에 항상 올려주는, 아, 프롬이라고 아세요?
네네.
아, 아니, 아니, 아, 이거는, 아니, 공유를 하고 각자 사전적 정의를 알고 난 뒤에 가야 되니까. 이게 그 프롬이라고 그, 그 팬분들이랑 소통하는 그 플랫폼이 있어요.
프롬. 예. 그, 아, 프롬.
네, 프롬. 네.
F R O M. 예, 예.
어, 맞아요, 맞아요. 근, 근데 F R O M M일 거예요, 아마. 그거 그 어플명. 아마도, 네, 맞아요? <laughs> 맞을 거야. 네, 그래서 <laughs> 아, 네, 그 프롬에 올려주는 오노추.
감독님 저 못하겠.
오노추는 뭔지 아세요? <laughs> 장난이에요.
오노추 뭐예요, 여러분? 오늘 메뉴 추천?
노래 추천.
아, 오늘 노래 추천?
네, 노래 추천.
오노추!
네, 오노추. 네.
아, 예, 예. 오늘 노래 추천.
네, 그래서 제가 매번 프롬 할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오노추를 해드리는데 미리 찾아보고 오는 걸까요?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는데 어, 미리 찾아보고 올 때가 좀 많고, 그리고 프롬을 하면서 즉석에서 이제 팬분들이랑 막 얘기하다가 딱 떠오르는 노래가 있을 때도 많아요.
음.
근데 제가 거의 뭐 운동하거나 하면 계속 노래를 많이 듣고 해서 그때 들어놓고 캡처해서 보낼 때도 있고, 그리고 네, 그래서 네.
오. 오. 그렇다면 이 자리에서 추천하는 오노추는?
아, 오노추는 Shape of Love라고 네, 그 노래가 또 따끈따끈하게 오늘 처음 공개됐는데, 아, 네, 그 노래가 이제 아까는 처음 등장했을 때 곡은 좀 신나는 곡으로 했으면, 아, Shape of Love는 진짜 뭔가 좀 잔잔한 발라드로 여러분들에게 마음을 담아서 가사가 정말 제 진심을 담아서 썼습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그 노래 얘기도 조금만 더 해줘봐요, 오늘. 그죠?
네, 그래서 꼭 가사를 잘, 제가 노래 들을 때 추천할 때도 가사를 많이 생각하면서
오, 노래를 또 귀신인가요?
대박. 에이아이 아니에요? 자, <laughs> 인식이.
어, 가사를 먼저 쓰고 멜로디를 붙인 건가요, 그럼?
맞아요. 네, 가사를 먼저 쓰고 그리고 멜로디를 써주시고 그 멜로디에 맞게 수정을, 가사를 그대로 쓸 수는 없어서 이제 음율에 맞게 수정해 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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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약간 이런 감성적인 그런 음악들을 많이 좋아하시는 편이신가요?
네, 사실 감성적인 노래를 많이 좋아하고 좀 발라드류를 많이 듣는데 요즘 좀 뭐 요즘 노래들 막 신나는 아이돌 노래 이런 것 좀 많이 들으려고 하고 있어요.
어,
네, 그런 것도 좀 추천해드리려고 어, 많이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 어. 아, 요즘 노래도 많이 추천을 해주시고, 오, 아, 정말 아주 센스 있게 <laughs> 음악을 틀어주셔가지고 귀신 나온 줄 알았어요.
네. 아. <laughs>
<laughs> 어, 이렇게 또 여러분들 노래 많이 들어주실 거죠?
네.
아, 좋아요. 일일, 일일 일 스트리밍 계속, 스트리밍 계속 돌려주세요.
아, 오늘 일상의 포인트는 오늘 의상의 포인트는
자, 오늘 화이트하게
네, all white 느낌으로.
all white 느낌으로 입었어요. 어, 모델 워킹!
네.
<laughs> 어, 한 바퀴를 또 돌아주시고. 오늘 의상 컨셉은 어떻게 되나요?
오늘은 all white 느낌에다가 이제 소매를 걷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네. 네.
걷었습니다.
<laughs> 어, 그렇군요. 어, 굉장히 되게 잘 어울리세요.
네. 네.
평소에 약간 옷 어떤 스타일로 입으세요? 웃는 거 보니까 <laughs> 어떤지 왜 입까지 막아가면서 웃는 거야?
왜, 왜 웃으시죠? 왜 웃으시죠? <laughs> 가디건.
음, 되게 되게 예쁘구나.
<laughs> 아,
어,
어, 네. 어, 거의 좀 편한 옷 위주로 많이 입고, 어, 어, 거의 요즘은 어릴 때는 막 잠깐 나가도 막 좀 꾸며 입고 막 셔츠 바지 안에 넣어서 막 이렇게 지고 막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예, 입고 자켓 입고 이랬는데 팬분들 만나는 자리 아니면 거의 제 지금 일상이 뭐 연습, 공연, 운동 아니면 가끔씩 만나는 뭐 친구들 이거밖에 없어서 여러분들 만날 때만 예쁘게 보이면 되잖아요.
어, 어, 멋있게 입고.
아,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계속 그렇게 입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아, 예, 그 편한, 편한 게 점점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엄청 편하게 입으시나 보다.
네.
예.
<laughs> 그 정도는 아니고.
아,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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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네.
아유, 뭐, 옷까지 눈이 안 가서, 뭐, 어차피 <laughs> 얼굴만 봐도 너무 행복해가지고. 맞죠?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또 뽑아볼게요. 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어요. 호랑이 포즈 얘기도 있고요.
어.
Drowning?
Drowning?
Drowning 한 소절 불러줘.
어?
가사 미치도록 사랑했던, 아, 이 부분을 원하시는 게 아니죠? 뒤에가 뒤에 가사 아시는 분? 아, 아 기억났어요. 아, 아 기억났어. 더 깊이 빠져 죽어도 되니까 다시 한 번만 돌아볼래. 더 깊이 빠져 죽어도 되니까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Oh, I'm drunk. 아, 네.
야!
아, 네.
와, 이렇게 가사가 헷갈리는데 노래를 부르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아,
그냥 질러버리시는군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아니 근데 노래가 이렇게 고음이 이렇게 올라.